제가 이제 인스타에 레디언트 찍은 걸 먼저 스포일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 팔십 퍼센트가 제 노력에 대해서 잘 알아주시고 축하해주시는 감사한 분도 있지만 막 욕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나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틱톡에서 막 저를 까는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 막 트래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뭐 버스를 타서 <laughs> 레디언트를 찍었다, 뭐 너는 레디언트 실력이 아니다, 뭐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인, 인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굳이 말을 안 했던 이유가, 저는 원래 약간 사람이랑만 말하는 편이지 약간 시기 질투에 빠져서 타인의 노력을 무시하는, 그러니까 원숭이 개돼지? 누군가의 노력에 대해서 그 수십 번 증명을 해도 결국 열등감에 빠져서 어떻게 해서라도 돌 던지고자 하는, 남 잘 되는 꼴은 절대 못 보는 병신 출산율 꼴등 헬조선. 돈도 잘 벌고 인기도 많은데 이젠 심지어 게임 실력까지 갖춰줬고 증명했어. 그렇게 내가 부럽나? 근데 팩트는 냄새를 좋아하는 거 정상, 냄새를 싫어하는 거 정상. 나 냄새 싫으니까 다른 사람들 냄새 싫어했으면 좋겠어. 이 새끼 병신이에요. 이 새끼 왕따 시켜주세요. 이 새끼랑 놀지 마세요. 매우 매우 비정상. 세상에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한테 열등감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진짜 비참하고 어두운 인생을 산다는 걸 방증하는 거거든요. 라고 말하면 좀 논란이 있겠죠? 어쨌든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섭이건 아섭이건 절대 불멸이랑 레디언트 구간이 결코 버스를 타서 올라갈 수 없는 구간입니다. 진짜 게임할 줄도 모르는 해지 아무나 데려오면은 누구나 개나 소나 레디언트를 찍을 수 있다, 이 논리거든요 사실. 또한 이제 뭐 냄새 tracker가 많이 안 좋은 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tracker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에 tracker가 안 좋으면 잘 안 바뀌어요. 시즌 중반 가서도 시즌 후반 가서도. 왜냐면 그 통계값이 점점 그 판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tracker가 굳지 복구가 잘 안 되잖아요. 막 오십 판 했는데 tracker가 안 좋아. 근데 거기서 tracker를 좋게 강제로 올리기 위해서는 너무 통계값, 그러니까 너무 판수가 많으니까 tracker가 올라가질 않는 거죠. 이 시스템은 아시죠 여러분들? 옛날부터 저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슬럼프가 정말 많이 자주 온다는 거. 근데 솔직히 이건 이제서야 말하는 건데 그도 그럴 것이 저는 손목이 특히 오른손, 왼손은 좀 덜한데 키보드만 만지면 돼서 오른손이 되게 안 좋은 편이에요. 여기 손목 여기 부분이. 또한 제가 게임을 할 때도 이제 맨날 매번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팔토시를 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팔토시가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냥 이제 평범한 팔토시하고는 다르게 끼면은 이제 이렇게 손목까지, 이건 좀 많이 많이 써가지고 좀 늘어나는데 이렇게 손목까지 팔토시를 낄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왜 끼냐면은 제가 게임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진짜 하루에 여섯 시간씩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유치원생 때부터 게임을 했거든요. 당연히 손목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손목이 이게 계속 재발돼요. 이 손목 그 통증이 엄청 자주 올라와요. 진짜 자주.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제 직업은 게임을 하는 직업이고 아픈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게임을 안 해버리면은 저도 돈을 못 벌고 무엇보다 저를 위해 근무해주는 편집자님들도 돈을 못 벌잖아요. 그래서 진짜 컨디션이 최악인데도 더 이상 게임을 돌려도 잘할 수 없다는 걸 알아. 그래도 나는 게임을 해야 돼요. 내 직업은 게임을 하는 직업이니까요. 의사 선생님께서 팔목 보호대 같은 거 차고 게임해라. 근데 팔목 보호대 같은 거 쓰고 어떻게 게임합니까? 그게 안 된다면은 팔토시를 껴라. 근데 이제 그 팔토시도 그냥 이제 손목까지만 오는 팔토시는 의미가 없어요. 타이트하고도 손바닥까지 오는 팔토시를 껴야지 그나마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번 팔토시를 끼면서 게임을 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매번 아섭만 하다가 늦게만큼 한 서브를 다시 시작해서 레전드를 찍었잖아요. 근데 한국 서버 계정은 어떤 용도였냐면은, 그러니까 뭐 손 푸는 용도, 또는 이제 내가 안 해본 캐릭터 뭐 요루나, 제 영상 보시면 알죠. 막 요즘에 캐릭터 많이 쓴다는 거, 데드락도 쓰고 요루도 쓰고 네온도 쓰고 그런 캐릭터 연습할 때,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손목이 너무 안 좋을 때 재활용, 그러니까 손목을 최대한 조금만 움직여서 팔목 에임으로 쓰는 버릇을 계속 익히면서 하는 연습용, 그러니까 실력에 대한 연습이 아니라 팔목 부상에 대한 연습? 약간 이런 느낌? 또는 재활용? 재활용이라 말하기 좀 거리감이 있긴 한데 어쨌든요. 그래서 정말 좀 연습용 계정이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tracker라는 거는 시즌 초반일 때 한 번 tracker가 나락이 가면은 이게 복구가 잘 안 돼요. 또한 내 게임 스타일도 자체도 문제가 있어요. 제가 추구하는 게임 플레이 스타일 자체는 무엇보다 저는 이번 판 무조건 졌다라는 판단이 되면 도박적인 크랙 플레이를 진짜 많이 해요. 전진을 진짜 많이 나가거나 lurking을 엄청 돌아요. tracker만 생각하면은 오히려 게임을 지고 있을 때 baiting만 엄청 해서 킬수만 높이면 되거든요. 근데 나는 그런 걸 전혀 안 해요. tracker 관리, 킬덱 관리 절대 안 하고 매판 이번 판을 이기기 위한 플레이만 고수하고 이기는 거에만 목적을 두지 tracker 관리, 킬덱 관리 전 전혀 안 해요. 먼저 싸워주는 플레이 스타일을 많이 선택을 하기도 하고 팀한테 트레이드를 맡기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뭐 이것도 변명이라면 변명이라고 있겠죠 다들. 근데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저는 굳이 한섭 레디언트를 찍는 거 말고도 정말 많은 증명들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게임 도중 이 부 챌린저스 코리아 출신 프로게이머를 만나도 꿀리지 않는 모습, 그리고 프로게이머 출신 방송인분들과 고티어 내전을 진행했을 때도 전혀 꿀리지 않는 모습, 오히려 막 일 대오 클러치 거의 직전까지 갔기도 했고, 또한 아시아 서버 불멸 이 백이십 점까지 오로지 솔큐로 올라가기도 했었고, 또한 옛날에 이제 한섭 불멸 찍고 아시아 서버 넘어가서 골드부터 일주일인가 이주일 만에 다시 불멸 찍기, 그런 컨텐츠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 과정들을 봤으면 절대로 제 노력이 헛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또한 정말 수도 없이 증명을 해왔고, 이런 사정이 있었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노력이 있었구나, 사실 잘 몰라주시죠, 제가 말하기 전까진. 하다못해 제가 들었던 억까 댓글 중에 가장 어이가 없던 게, 하루종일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니까 당연히 레디 찍어야지, 병신 같은 새끼야. 너는 그러면 하루종일 공부만 하는데 왜 수능 일 등급 못 찍냐? 이젠 하다하다 노력하는 모습까지 욕합니다. 사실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맘대로 생각하세요. 저는 누군가를 설득시키는 것보다 내 자신에게만 인정받으면 되거든요. 남들이 뭐라 하든 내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그 누구보다 내가 제일 잘 알기에 나만 알면 되거든요. 항상 그래왔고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니까요. 아무튼요, 저 좀 그만 부러워하세요. 그만 시기 질투 가지고. 근데 솔직히 좀 부끄럽잖아요. 막 너는 다이아가 딱이다, 초월자가 딱이다, 불멸이 딱이다, 버스를 탔다, 뭐 tracker가 왜 그러냐, 뭐 헤드샷 율은 뭐 왜 그렇고. 차라리 인성으로 욕하세요. 막 유치하게 막, 막 게임 실력 그런 걸로 욕하지 말고 그냥 제 인성에 대해서 욕해주세요. 진짜 오글거려요.
아무튼 제가 레디언트 찍는 결과 그리고 그 과정들을, 제 노력들을 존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대부분의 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있기에 정말 레디 승급전 아홉 번 떨어져도 진짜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니 씨발 그냥 뭐 의미 없이 의미 없이 게임하는 게 아니라 아주 뭔가 재밌잖아요. 내 게임하는 모습, 뭐 프로게이머도 아닌데 정말 많은 분들이 아 형 레디 찍을 수 있어, 형 하던 대로만 해. 뭔가 약간 이 어렸을 때 어른들이 막 그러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그랬고, 단순히 이 오락이라는 게 하나의 스포츠가 되고, 그리고 프로게이머도 아닌 그냥 일반인이, 연예인도 아니야, 연예인 아니잖아요 저. 그냥 일반 게이머가 게임하는 모습을 응원해주는 이런 문화가 있는 게 뭔가 좀 게임이라는 게 단순히 오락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이자 스포츠가 된 것 같아서 좀 많이 뭔가 옛날 사람으로서 많이 뿌듯하고요. 한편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죠. 아까 진짜 프로게이머 응원하는 것처럼 응원해주신 분이 워낙 많아가지고 살짝 오글거리긴 한데요. 정말 정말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So get away, another way to feel what you didn't want yourself to know and let yourself go. You know you didn't lose your self-control. There's just no other way. Turn away, another way to be where you didn't want yourself to go. Let yourself go and start a compromise. So get away, another way to feel what you didn't want yourself to know and let yourself go. You know you didn't.